지금 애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농구대. 사인, 사인해야 되네.
<laughs> 하빈이 <laughs> 어땠어?
어땠어? 재미있었어?
어.
왜?
애들이 <laughs> 너무 못해.
너무 못해?
너무 못해? <laughs>
겁나 못해.
하빈이도 농구 거의 처음 아니야?
처음은 아닌데. 학교에서 배웠어.
초등학교 때 배웠나? 한국에서?
오 학년 때?
오, 오, 티 이쁘네.
아, 티 줬어? 농구티야?
음,
와, 좋다.
음,
오, 이름 썼어, 하빈이가?
이렇게 봤어.
음.
아니, 써줬는데 자꾸 N이랑 M을 내가 말하는데 너무 이상하게 말한 건가?
음,
왜?
아,
이거를 <laughs> M으로 해주셨어. 실수. 그래서 내가 N이라 했는데 그냥 이렇게 했어.
아.
봐봐, 줘봐.
<laughs>
어떻게 돼 있는데?
아니, N이랑 M이랑 너무 헷갈려.
아, 하빈. 아, 어, 근데 N으로 고쳐줬네.
빔이 됐어.
하빔, 하빔.
어. 하빈, 하빈.
나중에 고치긴 했네.
음.
그래서 계속 할 만한 것 같아?
안 돼. 아, 수준도 너무 안 맞고, 에, 선생님도 다 다른 선생님이고, 그 다음에
어.
그래도 땀 좀 흘렸네.
뭐 아, 아는 애가 하나도 없어.
어, 그래?
아, 진짜?
어.
그, 일본에는 같은 반이 아닌가 보다.
음,
농구하는 애는, 농구는 아닌가 보다.
어, 같은 반은 아닌데, 어, 일본에는 지금 여기에서는 같이 한대.
아,
걔는 학년은 몇 학년이야, 일본은?
몰라.
음,
좀 어릴까?
음,
대결하고 잘하는 세 명을 거기 다 들어가가지고 나는
아, 하빈이가 못한 애들하고만 했어?
학교 급식은 대체로 만족하나요?
<laughs> 맛있어요? 어떤 게 특히 맛있어요? 그 나오는 것들이 항상 있잖아. 그 나초도 있고 피자도 있고
이 마일 앞에서 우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치즈.
아까 오늘 먹은 거 치즈빵이 제일 맛있었어? 오늘 먹었던 거? 아, 어, 진짜?
어, 이름 알아? 뭔데?
어, 그 아는 거는 우분투랑 스피릿이랑 어, 원, 원 캔들 원이랑 그다음에 또 있는데 히어로.
어, 어, 잘 안 해.
되게 많이 부르나 보다.
천 피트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세 번째 출구입니다.
그러게, <laughs> 많이 부르나 보다. 오케이, 알겠어.
갑자기 일곱 시에 당일날 오라고 하면 좀,
당일날 오라고 한 게 아니라 음악 선생님이 나한테 깜빡하고 안 알려준 것 같아.
어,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아, 근데 오늘 얘기했다는데?
아니, 하빈이한테는 오늘 얘기할 수 있지만 이메일을 보냈다는데 나한테 이메일이 안 왔거든요.
아, 아,
천 피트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은 또 저녁에 무슨 파티를 한대요, 학교에서.
헐.
이월 구일 날.
그러면은 집에 왔다가 또 저녁에 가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양복 사야 되나?
<laughs> 아닐걸요, 그런 파티는. 하빈이 그 파티는 못 들어봤어? 원더랜드 파티?
우회전입니다.
처음 들어보는
원더랜드.
원더랜드.
음.
피자를 한 조각씩 준대. 십 달러를 내야 돼.
차들이 다 학교로 가는구나.
줄줄줄줄.
메일을 못 받아가지고 이 차들을 따라가야지 더 어디로 가는지 장소를 알 수 있을 것 같아.
우회전입니다.
어, 저 차들 따, 다 따라가면 되겠다.
그 다음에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큰 내리는데 자연스럽게 따라 들어가는 거야.
<laughs>
놓칠 것 같아.
뭘 놓쳐.
뭘 놓쳐? 앞에 널린 게 차들인데. 치마 딱 입었네.
반팔 입어도, 화이트 반팔 입어도 된다 그래서.
아, 아니 근데 <laughs> 반바지를 입었어.
음, 반바지를 입었네.
맞긴 한데 뭔가 웃기다, <laughs> 그치?
어.
하빈 친구인데 축구 같아서.
음, 하빈이가 약간 늦게 좋았지.
음.
최소 육 개월은 차이 나잖아요. 근데 하빈이가 원래 큰 편이니까 일본에 일본 친구.
네? 응? 아니, 백인이?
아, 일본 있어? 하빈아, 일본 친구.
일본 친구는?
일본, 일본 같은 일이야?
아, 빵덩어리가 넓으니까 건물이 큼직큼직해.
음, 그러니까.
I just want to be honest with you guys. I just told them they weren't allowed to wave.
Great job. Okay, families. We're going to get ready to begin soon, so let's go over some ground rules. One, we cannot be standing on the sides because if that's the case, then everyone's gonna want those spots. Two, we can't be standing by the camera because that's live streaming in the back door in case there was ever any form of emergency.
뭐 움직여요, 입을?
립싱크 하고 있어.
<laughs> 립싱크하고 있어?
근데 안 맞아, 이게.
<laughs>
So grateful to you for bringing your students here tonight to share in this amazing event. I know lives are busy. I know there are multiple siblings to shuffle and schedule. I have two of my own. And so I'm incredibly grateful for you for putting music and the arts as a priority in your home. So thank you so much for that.
어이, 너무 잘했어.
이제 가는 것 같아. 어, 잘했어.
기특해라. 아이고. 그냥 서 있는 것만으로도 기특했어. 립싱크 잘하던데, 아주. 아니야?
어?
진짜로 불렀어?
어, 진짜로 불렀어?
<laughs> 잠바 입어, 추운데.
멋진데?
저기 강당에서 시- 밥도 먹고 그러는 거야? 점심에? 여기서? 어, 안에 들어가 식당 같은 거 있더라. 밥 떠놓은데.
하빈 진짜 멋있었어.
잘했어.
그리고 립싱크한 게 아닌 게 진짜 신기하다.
어.
어떻게 했어? 와, 안개가 엄청 심, 안개가 진짜 심하지? 안 보여, 안 보여.
밤이다, 밤.
아, 너무 자서
일곱 시 사십사 분인데.
누가 볼까?
아니, 자진 않고 그냥 누워 있었어. 아니, 뭐 이렇게 쪼그려 있었어.
누워있는 거.
쭈그려 있었어?
그래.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말자.
음, 맞아.
<laughs>
잘했어. 이 정도면
그래서 하빈이가 어, 오늘 얘기 안
쉽지 않았을 텐데.
우회전입니다.
했으면은 못 올 뻔했어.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맞아. 그거를 또 잘 알아듣고 오늘 밤이라고
친구가 얘기해줘.
친구가 얘기해줬어?
우회전입니다.
어떤 친구? 일본 아까 일본 친구?
아니요? 걔 다른 반이긴 한데.
음, 이스라엘 친구?
아, 걔, 걔가 알려줬어.
아, 걔가 알려줬어?
축구와 농구와의 콜라보예요?
얼었던 데가 다 녹았네, 이제. 별로 깊지도 않았네, <laughs> 하빈아.
응?
깊지도 않았었는데 엄마 보고 먼저 들어가라고 했더니.
아니, 기뻤어.
친구가 심심했나 보다, 친구도. 얘기는 많이 못 나눴어?
얘기 한 번 나왔어, 아까. 갈 때.
아,
뭐, 내 이름 하빈이야 그랬고 걔 이름이 뭐였지?
음, 음, 아,
리오였나? 뭐, 그랬어. <laughs>
해봐. <laughs> 잘하네. 새로운 기술 배운 거야?
아니, 유튜브에서 봤어.
음, 여기도 새 모이 주는 건가 보다, 저거. 그치?
아, 농구 골대 갖고 싶다.